어떤 분들 봐봐, 1번서부터 맨날 푸니까 사람이 멍해져.
네.
그럼 뒤에 가서 똑같은 문제인데도 다른 답 찍고 있어. 와, 미치는 거지, 그쵸?
네. 근데 기출문제가 <laughs> 양이 너무 방대한데 교수님이 쓰신 교재로 알고 있는데.
못 봐, 그쵸?
<laughs>
<laughs> 집에서 빨래 해?
아, 네, 하죠.
섬유유연제 넣어?
네, 넣죠.
뭐 넣어?
다운이 넣어요.
봐. 이게 큰일이야. 딱 갈 때 60의 분의 P존, 60의 분의 P존 요렇게만 외우면 돼.
네. 피죠. 어,
나는 1번 공식 쓸까? 2번 공식 쓸까?
네.
중요하잖아.
이렇게 수험생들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laughs>
<laughs> 왜 그래? <laughs> 그러지 마.
합격 에센스 톡톡, 합격을 위한 에센스를 연구합니다. 오늘의 합격 에센스는 전기 트레이너 류승헌 교수님이 넣어주실 건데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거 뭐 매번 찍네. <laughs>
<laughs> 저희 오늘 모신 이유는 전기기사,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면 당연히 기출문제를 많이 풀잖아요.
그쵸. 이게.
네. 근데 기출문제가 <laughs> 양이 너무 방대한데, 네.
못 봐. <laughs> 아, 이거 내가 얘기하지만 이거 볼 정도면, 아, 이거는 대단한 거죠.
아, 이거 못 봐요, 다? 네.
그쵸?
교수님이 쓰신 교재로 알고 있는데.
아니, 내가 써도 이거는 과년도 기출문제를 다 넣어서 이제 9년치죠.
네.
근데 우리가 보통 공부를 하면 9년치를 다 달달달달 외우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보통 과년도 문제집이 이제 한 10년치가 기본 틀이 되고, 저희도 이제 10년치가 되면 그 뒤에 이제 그 앞전 거는 그 다음 연도서부터 이제 빠지는 거예요.
네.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기를, 야, 10년치만 보면 돼, 이런 말들을 많이 해서 과년도 문제집을 저희가 10년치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얘를 만들고 있는 중이죠.
네. 음, 음,
그래서 아마 21년도 올해가 지나면 아마 이제 이 10년치가 되고, 그러면 이제 얘네들도 기사와 산업기사가 분리돼서 이제 책이 이제 출간되겠죠.
네. 음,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책을
네, 어떻게 다 봐요? <laughs>
다 보란 말을 못 해요.
네.
제가 봐도.
네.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 공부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가 기본적으로 이론 공부는 해야 돼.
음.
저희 인강이라든지 이런 데서 기본적인 거를 이렇게 뭐 짧게라도 우리가 인강을 듣든 학원을 다니든 뭐를 하든 기본적인 걸 하고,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는 여기 써있잖아, 파이널이라고.
네. 네, 맞아요. 네. 네.
마지막에 내가 아, 시험을 공부할 때 요걸 이렇게 준비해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아, 과년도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구나 라고 마무리를 짓는 게 제일 중요한 책이죠.
음. 음. 네. 음. 맞아요.
마무리용이에요, 이건.
네. 그럼 그 마무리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바로 그게 중요한 거죠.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이 책을 샀는데 이거 어떻게 다 봐요 이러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편하게 공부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네.
다시 해서 우리가 이 책을 보면 제가 5년치를, 왜냐면 다 분석을 해도 어차피 이 비율은 비슷해요.
음,
그래서 5년치를 싹 다 모은 거예요. 그걸 어떻게 모았냐면 제가 인강에서도 어느 파트, 파트, 파트 강의를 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그 내용은 인강으로 당연히 공부가 돼야 돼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어느 직류기 파트가 들어간다. 그러면 직류기에서 한 분야가 있을 거예요. 이게 한 목록이야. 앞에서 강의할 때. 그러면 제가 인강에서 했던 내용을 유튜버에서는 요거를 핵심 정리만 할 거예요.
음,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5년 동안에 여기에 관련된 문제가 몇 년도 몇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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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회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딱 봐봐요. 지금 요거 하나만 공부해도 요 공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씩 나오는 거야.
어,
그러면 우리가 이게 지금 5년치를 분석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5년치면 말 그대로 1년에 두 번꼴씩 나오는 거야.
음,
그러면 나는 요 하나만 공부하면 33.3%가 되지.
네, 네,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나한테 나올 확률이 33.3%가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밑에 봐볼까요? 요 문제에 봐보면 유기기전력 공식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 자, 또 괴롭혀 봐야지.
네,
자, <laughs> 한테 전기자격증 따.
네.
자, 봐요. 그러니까 어?
올해는 한번, <laughs> 올해는 한번 따볼까요?
좀 힘들 것 같고.
<laughs>
<laughs> 자, 봐요.
네,
우리가 간단하게 얘기하면 유기기전력이라는 공식을 제가 정리를 할 거예요.
네, 네,
물론 수업 시간에 인강 때 들으면 더 좋고, 이것만 갖고 나는 해보고 싶다, 난 이 책만 갖고 해보고 싶다 그러면 유튜브 상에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공식을 정리해 줄 거예요.
네,
그것도 암기하기 쉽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유기기전력 이 공식 하나 갖고, 이 공식 하나 갖고 이 많은 양들을 어디였지?
몇 문제죠? 여기요.
그렇죠. 이 많은 양을 다, 여기 봐보면 속도도 여기에 해당돼요.
아, 엄청 많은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속도 문제가 엄청 많거든.
네.
그 많은 양을 이걸 제가 다 한꺼번에 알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 할 때 요 공식을 알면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들은 싹 다 이겁니다.
음, 음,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만 공부해가지고 뒤로 갈수록 아, 이거는 이거, 아, 이거는 이거 이렇게 되겠지. 간단하게 이거예요. 우리가 유기기전력 그러면 요것만 외우면 돼. 60A에 집에서 빨래 해?
네. 아, 네, 하죠.
진짜?
네.
섬유유연제 넣어?
네, 넣죠.
뭐 넣어?
다운이 넣어요.
봐. 이게 큰일이야.
왜요?
다우닝, 샤프란 이러면은 전기기기는 끝이야.
네.
우리는 무조건 P존.
아,
이해갔어요?
아, 네네.
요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딱 갈 때 60A분의 P존, 60A분의 P존 요렇게만 외우면 돼.
피존. 네. 피존. 어,
그래서 요 공식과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공식은 60A분의 그 다음에 이제 BL 파이 D ZN 요런 공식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문제는 이거지. 이 공식을 하나 외우면 당연히 기전력을 구하시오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하면 여기다가 숫자만 넣어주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게 파생되는 문제도 나오겠죠. 여기서 회전수를 구하시오 라고 물어보는 문제도 있겠죠.
음. 네.
그러면 이때는 요거 넘기는 거 치환하면 돼. 그러면 어떻게 돼요? PZ 파이분의 60AE 이렇게 해서 숫자 넣으면 이거에 관련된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또 여기서 구하시오 그러면 자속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니까 이때는 PZM분의 60AE 이렇게 되겠죠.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개의 공식 갖고 질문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러면 문제는 이런 거죠.
네.
나는 문제를 읽었는데 이걸로 풀어야 될까요? 이걸로 풀어야 될까요? 이것도 구별져야 돼.
음. 네.
문제에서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나는 1번 공식을 쓸까? 2번 공식을 쓸까?
네.
중요하잖아. 여기서 극당 자속수가 나오면 P존 생각하면 되고, 그렇죠.
네. 극단 자소수. 네.
여기서 자속 밀도가 문제에 주어지면 그땐 BL 파이 D를 선정하라.
네. 네.
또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서 얘네들을 기계적으로, 이건 이제 수업 시간에 다 하겠죠. 묶이기 때문에 유기기전력에 대해서 자속수에 비례하고 유기기전력에 대해서 회전수에 비례한다. 이렇게 두 가지의 비례로 푸는 문제가 또 나와요.
네. 음.
그래서 우리는 유기기전력은 요렇게만 공부하면 여기에 관련된 계산 문제, 비례 문제 이런 것들은 싹 해결이 돼.
음.
그러면 요거 하나 공부해서 수십 개를 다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관윤도 문제를 풀 때도 이렇게 묶어서 요 한 파트를 보고 우리 이 책에서 아, 어떤 부분이 몇 번 문제, 어떤 부분이, 오, 봐봐, 어마무시하게 많잖아.
음. 네. 엄청 많네요. 네.
이거 뭐 개수도 못 세겠다.
<laughs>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뭐 스물, 서른, 막 어마무시하잖아.
예.
그러니까 제가 요걸 얘기하는데 이 교재에서 제가 5년치를 분석해 보자고 그랬잖아요.
네.
5년치를 분석을 하면 1년에 6번을 시험 봐요.
네.
보통 3번 이러는데 산업기사까지 포함. 그러면 총 6번.
음. 네.
그러면 한 번에 20문제씩이야.
네.
그러면 우리가 총 600문제를 내가 다 파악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가장 큰 게 뭐냐면 기계에서 직류기에 대해서 전 과목 다 할 거예요. 크게 6가지 정도, 많게는 10가지 정도로만 분류를 해줄 거예요.
음. 네.
요걸로 풀 수 있는 문제, 요걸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싹 다 정리가 될 거예요.
음.
직류기 편이 100문제야.
음.
그러면 요거 갖고만 풀 수 있는 게 100문제야.
최대 10개만 공부하면 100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100문제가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사람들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책 갖고 공부하다가 시험지 가면 뭔지 아세요? 활자가 다르거든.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인데도 글씨가 다르니까 다른 거 찍고 와.
음, 음, 네.
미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장 가면 실수들을 많이 해요. 딱 체크하고 뒤돌아서 나오면서 내가 그거 왜 찍었지? 이게 가장 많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실수만 줄여도 합격할 수 있어. 이 시대에듀 인강에서 제가 저하고 민 선생이 찍은 그 편을 쭉 보면 한 번만 쭉 보고 문제풀이 따라하고 그거는 우리 7년치가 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거기는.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파이널로 요렇게 공식 요것만 공부해서 우리 이만큼을 해결합시다 라는 걸로 수업이 나갈 거예요.
음, 네.
이해가셨죠? 편집자들이 마무리되면 제가 이제 바로 유튜버용으로 이렇게 딱딱딱 해서 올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교재에서 아, 몇 회, 몇 년도 몇 회 이해가시죠? 몇 번 문제 이런 식으로 딱딱딱 보시면 너무 두껍죠?
음,
대부분은 이거 자르더라고. 그쵸? 그래서 이걸 잘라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책은 안 자르길 원합니다. 그러면 다 흐트러져요.
음, 음,
그러니까 보기 좀 힘들어도 그냥 이렇게 딱 놓으시고 그냥 이렇게 몇 년도 몇 회, 몇 년도 몇 회 여기 써 있으니까 이렇게, 그렇죠.
바로,
이렇게 쭉 어딘지 대충 아니까 17년도 1회 이렇게 2회 2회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보고,
1회. 그리고 제가 순서대로 할 거예요. 말 그대로 15년도, 16년도 이렇게 순서대로 나갈 거니까 순서도, 아, 이 문제가 이걸로 푸는 거구나, 이 문제가 이걸로 푸는구나, 이렇게 공부를 해놓으면 여러분들 하나 갖고 쭉 되는 거야.
음, 네. 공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파트가 몇 개만 공부해가지고 수십 개를 끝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과년도 문제풀이가 나갈 겁니다. 우린 자격증이야.
네.
자격증 몇 점이 합격이에요?
60점.
그렇지.
네.
우리는 100점 필요 없어. 그렇죠.
60점만 맞으면 되죠.
딱 60점. 과락 없이 60점. 그렇죠. 여러분들 학원에서도요 80점 맞아오잖아. 요번에 우리 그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자기학 만점 맞아와요. 그래가지고 아니 요번에 한 게 89개 맞아서 이런 친구들은요 안 기뻐해.
<laughs> 음,
그냥 이쯤이야.
네.
이런 성격이야.
아,
근데 여러분들 학원에서 제일 기뻐하는 사람 누군지 알아?
턱걸이.
60점. 더 기뻐하는 사람은?
몇 점일까요? 모르겠는데.
아니, 저는 제일 기뻐하는 사람은 59점으로 떨어졌다가 하나가 올 정답 처리돼서 60점 된 사람, 이 사람들은 빵 사갖고 와.
아, 아, 네. 네. 아, 최고다.
우와 하면서 원장님 붙었어요 이거.
최고다. 네. 네.
기쁨을 느끼고 싶으면 60점만 맞춰.
그죠.
됐어요?
최대 행복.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 내가 여기서 정리해 주는 거 외에는 그냥 보다가 나오고 이거 뭐야?
네. 네.
그러면 그냥 문답.
음, 네.
됐어요? 그게 최고야.
네.
다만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점은 있어요.
관연도 문제 풀이는 이 개념의 말귀는 알아들어야 돼. 그래서 저희 시대에듀라든지 또는 뭐 꼭 제가 그렇죠.
저희 시대 에듀에서. <laughs>
시대에듀에서 <laughs> 그렇죠. 시대에듀에서 이 저희 강의를 들으면 이렇게 한 번씩 쭉 하니까 그거 짧게 보면요, 한 1개월 반이면 다 볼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인강이잖아.
네, 맞아요.
인강이니까 내가 빠르게 이론만 봐도 충분히 빠른 시간에 단축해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마지막에 실전으로 내가 이거를 만약에 시험 문제를 본다면 어떤 눈을 키워야 될까?
네.
문제를 어떻게 쪼개서 볼 수 있을까?
네.
그 능력을 키우자는 게 이 파트지, 이걸 가지고만으로 여러분들 말귀도 못 알아듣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데 이것만 보고서 여러분들 한다라는 건 아닙니다.
사실 그거는 교수님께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려고 더 추가적으로 제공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수험생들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laughs> 다음에도 제가 섭외를 해야 돼서.
왜 그래? <laughs> 그러지 마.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시대에 대해서 저희가 하는 그 강의의 개념은 일단 잡으셔야 돼요.
네. 네, 이론은 먼저 시대에듀 강의로 저희 교수님 강의로 정리를 하시고 이제 기출문제를 공부를 해야 될 때 교수님이 알려주시는 그런 공식들과 팁을 갖고 하시면 효율적으로.
그렇죠. 한번 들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시대에도 저희 걸 안 들었어도 본인이 기본적으로 공부하셨던 분들 있잖아.
맞아요.
기본적으로 공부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이게 알아들을 수 있잖아.
기본적인. 네.
이걸 알아들을 수 있으면 당연히 이것만 우리가 사서 우리가 관연도 문제만 하시면 돼요.
네.
제가 얘기하는 건.
네.
그러니까 제가 얘기 드린 건 시대에듀를 뭐 이걸 보기 위해서 시대에듀를 또 봐라 이게 아니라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가시는 게 맞는 거고, 만약에 내가 난 기존에 나 한 1년 공부했어.
공부를 먼저 하고, 네.
난 내가 혼자서라도 공부했어.
네.
내가 뭐 다른 강의도 들어봤어. 나는 전기 쪽 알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관연도 문제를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다.
네.
이 얘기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자격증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해서 합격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교수님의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 잘 듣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그럼요. 60점만. 그럼요. 그렇죠. 네.
오늘 합격 에센스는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